자기 가치감이 무너질 때. 데이에너지 이천이십오년 유월 십육일 월요일 오라. 메인 에너지, 메인 에너지는 컵 파이브 카드. 오늘 키워드는 실망감이다. 검은 망토를 입은 한 남자가 고개를 떨구고 비통한 모습으로 서 있다. 그는 바닥에 쓰러진 세 개의 컵을 보고 있으며 엎질러진 붉은색과 초록색 물은 땅으로 스며들고 있다. 이는 감정이 상한 것을 의미하며 이로 인해 그는 큰 상실감에 빠져 있는 듯하다. 그러나 그의 뒤쪽에 두 개의 컵이 여전히 남아있으며 강 위의 다리를 건너면 성으로 갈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다. 오늘 당신은 자신이 바라던 것에 대해 실망을 느끼는 에너지이다. 좋은 카드, 우주의 조언은 컵 에잇 카드. 오늘 키워드는 자신다운 길이다. 한 남자가 계곡을 건너 산 깊은 곳으로 가고 있다. 그의 뒤에는 여덟 개의 컵이 나란히 쌓여 있다. 여덟 개의 컵은 그동안 시간과 노력을 들여 만들어 놓은 것들이다. 하늘에는 달이 눈을 감은 모습으로 떠 있다. 이 카드는 쓸쓸한 분위기를 풍기고 있지만 생명과 열정의 붉은 옷을 입고 지팡이를 짚고 가는 것으로 보아 용기를 잃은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다. 그는 스스로 새로운 수원지를 찾아 떠나는 것이다. 무의식을 상징하는 달이 보여주듯이 지금까지 가치 있다고 믿었던 것들이 곧 가치를 잃게 될 것임을 알고 있다는 것을 암시한다. 오늘 원하는 것에 대한 실망감에 잠긴 당신에게 우주는 미련을 버리고 새롭게 출발하라고 조언한다. 이는 당신에게 대단한 행복이나 안정감을 주었던 일이나 관심들이 더 이상은 가치를 잃게 될 것임을 말해준다. 이제 당신은 이전의 성취나 관계에 대해 연연하지 말라. 이전과 다른 새로운 마음으로 출발할 때 진정한 자기 가치감을 얻을 수 있음을 의미한다. 주변 상황은 중요치 않다. 오직 나의 존재 상태가 중요하다. 당신은 충분히 자격이 있으며 우주는 당신이 상상하는 것보다 더 좋은 보물을 가져다 줄 것이다. 오라는 당신의 본에너지가 삶을 이끌도록 함께하겠습니다. 지금 구독하고 당신의 자기실현 여정을 시작해보세요.